자, 657번 갑시다. Y는 2 탄젠트 ax 마이너스 b의 2 더하기 3 주기. 자, 문제도 보지 말고 그냥 하는 거야. 주기. Ax가 탄젠트니까 파이, x는 a분의 파이. 그 다음에 최대 최소는 없잖아. 뭐 할 게 없는데? 이게 단데? 점근선 안 찾는 게 좋을 것 같... 아, 찾으라네. 점근선은 ax 마이너스 b가 2분의 2n 마이너스 1파이가 나오면 된다 그랬어요. 무조건 기억하세요. 갑시다. 주기가 3파이래. 얘가 3파이 나오려면은 a가 3분의 1에 3분의 1. 자식아, 알았냐? 3분의 x 마이너스 b가 또 나눠 m 마이너스 2분의 1 파이 이렇게. 뭐 나쁘지 않아요. 자, 이거를 다 정리해서 x는 하고 쓰면 3n 파이래. 달리 말하면 뭐냐면 여기다 대입해보라 이거야. 대입하면은 등호가 성립할 거라고. 대입해보자고. 3분의 3, 글씨가 개판인 걸 이해를 하세요. 3분의 3n 파이 마이너스 b가 n 마이너스 2분의 1 파이다. 왜 지워지잖아. N파이. 전개할까? n파이 마이너스 2분의 파이죠. N파이란 말이야. n파이. n파이 여기 있잖아. 마이너스 b가 뭐야? 마이너스 2분의 1 파이 나와야 되니까 b가 2분의 파이 나오면 되죠. 이러는 거 딱 문제를 보는 거야. 보기 조건 0부터 마이너스 파이 사이라는데 맞아 틀려? 땡. 틀렸죠. 이럴 때는 얘를 플러스로만 바꿔줘도 답이 풀립니다. 2분의 잘 봐봐요. 아까 했던 TMI 하면서 했던 얘기인데 2분의 2n 마이너스 1파이나 2분의 2n 플러스 1파이나 똑같은 거야. 둘은 n에다가 정수를 넣을 거기 때문에 여기다가 1 넣어서 만드는 숫자는 여기선 0 넣어서 만들면 되는 거예요. 똑같은 식인 거야. 그러니까 얘가 플러스로만 보면 돼. 보통 내가 구했는데 답이 없어. 난 2분의 파이 나왔는데 0과 마이너스 음수 아닌데? 내가 모르나? 이렇게 생각하면 안 돼요. 그게 아니야. 이런 부분들이 허용이 되는 것들입니다. 뭐래? 이런 정수를 대입한 어떤 일반 형태의 식은 이런 식의 변형이 허용되는 거야. 방정식은 마음대로 이렇게 풀면 안 되지만 얘네다가 아무거나 넣을 수 있는 식이라서. 아무튼 얘를 플러스로 바꾸면 이거 부호가 바뀌어요. 플러스로. 플러스로. 그럼 마이너스 b가 플러스 2분의 파이니까 b가 마이너스 2분의 파이로 나온다고. 마이너스 2분의 파이는 이 범위에 들어가잖아. 그렇게 이 문제 넘어가면 되겠네요. AB 곱하면 얼마냐? 마이너스 6분의 파이죠? 넘어갈게요. 다음 문제에서 봅시다. 바이바이가 아니라 나 다음 문제에서 보지 말자 그렇게. 안 봐도 좋으니까 풀어봐. <laughs> 알았지? 풀어가지고 선생님 찍어놓으신 거 다 찍어주셨는데 아유, 이해가 잘 돼가지고 다른 거 안 보게 되더라고요. 고생하셨어요. 이 정도면 오히려 그게 더 좋을 것 같아요. 바이바이.